하나님께서는 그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아들들을 세웁니다. 아들이라는 것은 이제 히브리 말로는 이제 벤인데요. 하나님의 그 벤들을 세우는 건 하나님을 닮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신해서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시대마다 나타나고 그 시대에 그 역할을 합니다. 작게는 가정에서, 또 좀 넓게는 사회에서, 또 국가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이 이 땅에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계심을 증언하고 증거할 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꼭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 즉 하나님의 아들들을 또 구원하고 또 하나님의 아들들을 또 성장시키고 또 그 공동체를 이뤄서 그 시대를 바꿔갑니다. 저는 우리 시티미션교회 또 한국교회가 세상을 바꾸는 이 시대의 거짓과 탐욕이 가득한 시대를 바꾸는 이 시대에 영향력을 주는 그러한 교회로 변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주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무엇인지 우리는 그것을 좀 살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미 자기 자신의 내면의 문제는 해결했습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가난이 와도 또 부유해져도 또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아도 무시당해도 또 아니면 사람들에게 인정받아도 어떤 상황과 관계없이 그는 하나님의 아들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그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의 아들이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고 주변의 사람들을 풍성하게 하는 일을 합니다. 조건이 되든 조건이 되지 않든 아무 관계없이 언제나 하나님의 아들 그 역할을 가능하게 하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성장이 필요한 겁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부유하게 되고 풍성하게 되는 것 되게 중요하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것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좋은 상황이 됐던 좋지 않은 상황이 됐던 관계없이 하나님 아들이 해야 될 본연의 일, 내게 맡겨진 영혼을 살려내고 내게 맡겨진 시대를 하나님 나라의 모습처럼 변화시키는 일을 위해 지도력을 발휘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를 향해서 자신을 희생하듯이 그 시대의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합니다. 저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라고 저 자신도 그런 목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몇 명이 왔느냐, 예배당이 어떠냐, 돈이 우리의 재정이 어떠냐, 그런 거에 대한 것은 다 부차적인 일입니다. 돈이 없어도 하나님의 일은 합니다. 사람이 없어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중요한 건 그 일을 가능케 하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성경의 역사도 그렇고 기독교의 2000년의 역사도 그렇고 어떤 조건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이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한 가지 조건이 있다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성공할 수 있다, 그런 의미보다는 바울은 얘기한 겁니다. 그는 엄청난 유산의 상속자였고 최고의 그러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엘리트였지만, 그러나 그가 직면한 현실은 부유할 때도 있었고 또 가난할 때도 있었고 사람들이 인정을 할 때도 있었고 사람들이 배척을 하고 죽일 때도 있었는데, 근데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나한테 돈을 주냐 안 주냐, 사람들이 나에게 힘을 주냐 안 주냐 아무 관계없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구나. 이 모든 조건과 환경과 관계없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구나. 그런데 그 단 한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분이 나에게 능력을 주신다면 가난도 질병도 고질적인 바울이 갖고 있었던 그 질병도 그리고 불확실한 현실과 미래도 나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주님이 내게 능력을 주신다면 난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능력을 부여하시는 주님이 계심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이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가 우리의 모든 삶을 결정하고 우리의 사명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들은 그분 안에 있느냐, 그분으로부터 시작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또 가볼까요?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과 5절과 11절과 14절의 말씀을 볼 텐데요. 이 말씀을 보면, 요한복음 1장을 보면 이 주동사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요한이 우리에게 이걸 전달하는 겁니다. 어떤 존재가 된다는 비동사를 썼다가, 그리고 그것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기노마이란 become을 썼다가, 그리고 마지막에는 do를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되어지려면 먼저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려면 먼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존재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고방식, 존재 방식을 가져야, 그래야 하나님의 일도 할 수가 있는데, 이 존재 방식이 되지 않고 이 변화되지 않고 거듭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사람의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사람의 일처럼 하는 겁니다. 거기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없습니다. 그냥 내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그건 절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없습니다. 고만고만하게 하다가 아무런 의미와 가치가 없이 사라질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위대하고 아름답고 놀랍습니다. 국가의 정책이 바뀔 수도 있고 국가의 제도가 바뀔 수도 있고 이 사회의 문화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은 누가 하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는 겁니다. 교회는 위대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권세가 교회에게 있고 성도에게 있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필요하죠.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1장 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분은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다라는 말을 먼저 기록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다, 어떤 존재셨다, 그걸 여기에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명확하게 하고 가야 됩니다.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뭐 아들이다 그러니까 난 딸이다 뭐 그러시는 분이 계시지, 여기 아들이라는 것은 주님을 닮았다, 주님을 계승했다, 주님의 계대를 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건 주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이고 여러분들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는 증언하고 증거하는 자들인 것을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누구와 함께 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그분이 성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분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성부와 함께 했기 때문에 성자가 완벽하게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아들인 거 맞아요. 근데 우리의 삶은, 우리의 모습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일에 흔들리고 모든 일에 두려워하고 모든 일에 염려하는 자가 돼요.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도 성자도 성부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성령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됐는데요, 왜 흔들리고 왜 그렇게 하나님의 꿈을 꾸지 못하고 왜 나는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능력과 재산 안에서 내 모든 삶을 계획하고 그것 안에 나는 갇혀져 있느냐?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내 눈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내 영이 그 주님과 함께하게 됐을 때 내 생각이 달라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달라지고 여러분 꿈이 펼쳐지게 되고 내 해야 될 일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 됐음을 여러분 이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처럼 주님을 닮아가는 자처럼 살아가고 싶다 그래서 이 자리에 왔겠죠. 그런데 여러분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러하듯 하나님과 동행함이 필요합니다. 5절의 말씀을 볼까요? 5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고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내게 있으니, 그래서 내려와서 그 빛을 어둠에 비췄더니 어둠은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들도 그 사명을 감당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얘기해도 깨닫지 못하고 뭘 얘기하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만, 그래서 그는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고 그리고 기적을 보여줬고 그리고 그들을 치료했지만 그것 자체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진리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11절을 읽어볼까요? 11절, 1장 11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어요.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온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로서 이 땅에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창조주로 보지 않습니다. 그냥 적당히 말하는 랍비였습니다. 좋은 얘기해주는 선생 정도였습니다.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접하는 자가 있죠. 1장 12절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우리 전부 외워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영접합니다. 영접했다는 건 꽉 붙들었다는 겁니다. 따라가겠다는 겁니다. 이제 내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가 되겠다고 한 겁니다. 마치 예수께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됐다고 말한 것처럼 똑같이 자기 뜻대로 살지 않고 바로 그 왕이신 그 이 땅의 주인 되신 창조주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당신이 나의 주인입니다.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 내 뜻대로 결정하지 않고 주님 당신이 원하는 결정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영접하는 자가 오게 됐을 때 여러분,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도 부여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의 모든 능력이 있는 자와 없는 자가 판가름 납니다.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이 됐을 때 여러분의 삶에 권세가 나타나고 권능이 나타납니다. 저는 이걸 명확히 믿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불치병이 일어날 그런 기적뿐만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이 바뀌고 가족이 바뀌고 더 나아가 사회와 제도가 바뀌고 문화가 바뀌는 걸 경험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정확하게 주님을 영접하셔야 됩니다. 그건 단순히 어려울 때 슬쩍 붙드는 자가 아닙니다. 내 모든 결정은 주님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주인이 바뀐 거예요. 주권이 바뀐 거예요. 운전대가 바뀐 거예요. 소유권이 바뀐 거예요. 그게 영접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주님의 권능이 나의 권능이 되고, 주님을 꽉 붙드니 주님의 지혜가 나의 지혜가 되고, 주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바울이 얘기한 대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 놀라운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명확한 태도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열매를 맺기도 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 열매가 맺을 거라는 기대로 평생을 살기도 합니다. 저는 이번 2025년 고난주간에 저와 여러분이 이 분명한 진리 가운데 서게 되길 축복합니다. 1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 그래서 이제는 자신의 인격과 삶이, 육신이 내가 생각되는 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나의 육신이 되고자 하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말씀이 여러분의 육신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정말 바랍니까? 말씀이 내 삶이 되고 내 육신이 되기를 바랍니까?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점검해야 될 일이 거기 있습니다. 정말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고 싶은가?
여러분, 이 태도를 명확하게 할 때 주님의 권세와 권능이 여러분의 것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교회도 똑같습니다. 시티미션 교회가 정말 말씀을 실체화하고 말씀을 실현하고 말씀이 우리의 모든 정체성과 사역이 되기를 원하는 교회가 된다면 주님 마음껏 우리 교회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를 경험하고 진리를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주님이 분명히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냥 우리는 살다가 이런 시대에 살다가 가느냐? 저는 계속 저 자신을 묻습니다. 하나님, 저를 왜 이때에 태어나게 하셨는지. 지금은 정말 기독교가 너무나 이제 흔해 빠진 종교가 됐고 성경책이 너무나 흔해 빠진 책이 됐고, 그리고 이 시대의 기독교에 대한 신뢰는 땅바닥에 떨어지게 됐죠. 그 결과 이제는 결혼도 하지 않고 아이들이 아이를 낳지도 않고 이제는 온 세상이 그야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대로 가지 않고 뭔가 대한민국의 풍요로움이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는 점점 멀어져 가는, 여러분, 이 전환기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막 붕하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국교회가 막 힘을 잃어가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막 교회를 떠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대에서 세상을 보십시오. 들을 수도 없는 거짓말과 참아낼 수 없을 만한 위선과 폭언과 폭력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향 평준화가 돼서 이 죄가 그냥 관영합니다. 당연한 거, 뭐 우리 지도자들은 원래 그래. 그거 뭐 한두 해 일이야. 그런 거야라고. 선생님들이 갑자기 노동자가 되고 학교에 어디에 그러한 가르침과 스승과 제자가 있습니까? 그 아름답고 선했던 가시들은 전부 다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교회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필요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은 애시당초 출발 근원지가 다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 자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땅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답을 얻으려고, 그래서 하나님에게 답을 얻어서, 하늘의 하나님께 답을 얻어서 땅에서 실현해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땅이 이미 그렇게 타락했기 때문에 그 방식을 취할 수 없다고 그는 확신합니다. 이 방식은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야. 이 방식은 말씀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야. 이 방식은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야. 그걸 명확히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고 그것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진행합니다. 땅의 것으로 땅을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것으로 땅을 바꾸려는 사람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땅의 방식, 땅의 사고방식, 땅의 생활 방식, 그걸 조금 조금씩 바꿔서 뭔가를 이루어 나가자라는 게 아닙니다. 애시당초 땅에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답을 얻어서 그 답을 과감하게, 때로는 엉뚱하게 보이지만 그 방식을 추구하면서 그 말씀을 마치 현대인이지만 몇천 년 전 고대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며 나아가는, 이 시대가 보면 엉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성경이 볼 때는 마땅한 사람, 그런 사고방식, 그런 생활방식을 가진 자가, 이 시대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것은 엄청난 결단이고 용기입니다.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잘난 척 그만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본인도 힘듭니다. 이 방식이 땅의 방식이 아니니, 이 땅의 방식으로서는 그 답을 찾을 수 없으니 외롭고 힘든 시간을 가져갈 수 있지만, 그리고 본인도 내적으로 갈등할 수 있지만 이 방식을 포기하지 않고 나는 죽을 때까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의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의 생활 방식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고 결단을 하고 그 모든 일을 감당하는 엄청난 인내와 그리고 엄청난 결단을 합니다. 여러분, 엉뚱함이 부정적으로 나올 때는 세상에 피해를 줍니다. 엉뚱한 사람 나타나면 참 공동체가 힘들고 어렵지만, 긍정적으로 사용하고 하나님이 그 진리에 맞는 엉뚱함이라면, 진리에 맞는 엉뚱함이라면 세상이 바꿔집니다. 개념이 바뀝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는 거네. 그것은 주변 가족들에게 모델이 됩니다. 우리 아버지 엉뚱한 사람인 줄 알았더니 저렇게 사는 게 맞았어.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 엉뚱하게 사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그렇게 사는 게 맞았어. 그게 맞는 거야. 저 사람 저 좀 뭔가 이상하고 엉뚱해 보이는데 근데 저 사람의 삶이 맞았어.
새로운 삶의 공식을 제공할 수 있는, 그건 시대가 악해질 때마다 그 시대가 박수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나와야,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고 말씀에 어울리는 사람이 나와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 것이 성경과 기독교 역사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역사의 전환기입니다. 카이로스의 시간이 엄청나게 흐릅니다. 저는 세상을 볼 때마다 두려울 정도로 시간이 흘러가고 악하게 흘러갑니다. 대한민국 이 시즌을 잘못 넘기면 이번 올해 1년은 대한민국의 국운이 달렸습니다. 20년 뒤가 되면 우리나라 사람이 없어집니다. 젊은이들은 결혼하고 싶지도 않고 애를 낳고 싶지도 않고 이 나라 떠나고 싶답니다. 제가 말하잖아요. 제 청년 가장 많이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상황은 눈에 보는 마치 세월호가 꼭 엉덩이가 물 위에 떠 있는데 살릴 수 없는, 침몰하고 있는데, 침몰하고 있는 배에서 아이들을 살릴 수 없는 무력감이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지도자들의 무력감입니다. 우린 정말 살릴 수 있을까? 마지막 골든타임을 이용해서 그 아이들을 살려낼 수 있을까? 교회는 이 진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청년들이, 이 시대 노인들이 정말 살고 싶은, 그리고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할 수 있을까? 우리 교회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 장로님, 권사님들은 이 고민을 진짜 해야 됩니다. 그런 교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들은 압니다. 사람이 어떠해야 되는지, 성도가 어떠해야 되는지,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지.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현실과 관계없이 난 그렇게 살 거다. 난 그런 신자가 될 거고 그런 교회가 될 거다. 그걸 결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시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오해도 하고 조롱도 합니다. 불안해 보이고 불명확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건 마치 40cm 이상의 눈이 덮여져 있는 북빙양에다 거기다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짓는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되지 않을 일, 목회해봐야, 아무리 전해봐야, 아무리 기도해봐야 안 될 수도 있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러나 외치는 거죠. 그 40cm 밑에는 땅이 있어. 그 씨는 언젠가는 그 땅바닥에 꽂힐 거야.
눈에는 모두 얼음덩어리만 보이지만 아니야, 그 속에는 땅이 있어 외치며 그 씨앗을 때가 되면 심는 그 엉뚱해 보이고 바보 같은, 끝도 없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던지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제가 여러분에게 세상에서 성공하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서라고. 저는 여러분이 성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런 자들의 공동체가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 소수가 되기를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지 않을 수 없는 삶, 살지 않을 수 없는 삶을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이 고난주간에 다른 교회가 이러니까 그런 얘기 이제 안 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교회가 잘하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잘한 게 아니면 안 할 수 있어야 돼. 다른 성도가 저렇게 하니까 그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그게 성도의 길이 아니면 안 해야 되는 거고, 다른 목사가 저렇게 하니까 그거 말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성경이 말하는 목사가 아니잖아. 성경이 말하는 목사면 그대로 하고, 성경이 말하는 목사가 아니면 거부하면서 그거 아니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렇게 말하면 너 잘난 척 그만하라고 얼마나 공격하는지 모르지만 그 엉뚱함과, 여러분, 우리는 처음부터 내 삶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신은 살다가 흙덩이가 될 겁니다. 먼지가 될 겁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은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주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한 능력도 주셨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 바울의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자신감은 그의 돈도 아니었습니다. 학식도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공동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너무나도 당당하게 빌립보 감옥, 그 로마의 감옥, 그 굴 속에 들어가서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죽음도 나를 꺾을 수 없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고난주간에 52일 뒤가 되면 대통령 선거가 있고 한국이 바뀝니다. 저는 더 갈망합니다. 대한민국의 진짜 지도자들이 세워야 되는데 한국교회는 그 지도자를 배출했는가? 죄책감과 수치심이 제 안에 몰려옵니다. 교회는 그러한 이 시대에 어울리지 않지만 이 시대를 감동시킬 만한 삶을 살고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지도자를 세우고 있는가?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한번 남 얘기하지 말고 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맞는가를 점검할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여러분 중요한 결정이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스코틀랜드에 가면 존 낙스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존 낙스는 스코틀랜드가 완전히 타락하게 됐을 때 그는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오 하나님, 나에게 스코틀랜드를 주시든지 아니면 죽음을 주십시오. 존 모튼이라는 사람이 존 낙스라는 목사님이 죽은 그 무덤에서 마지막 장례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일생 동안 사람의 얼굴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오직 하나님의 얼굴만을 두려워했던 사람이 여기 누워있다. 저는 오늘 우리가 결단해야 됩니다. 사람의 얼굴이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세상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그래서 그분 때문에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아도 엉뚱해 보여도 내 스스로가 갈등이 돼도 결단을 갖고 내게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이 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다. 여러분, 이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